네, 우리 성경은 사람의 본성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교회를 다닐 때 설교를 들을 때 이 본성이라는 말, 이런 말 나오면 이 설교가 굉장히 좀 어렵게 느껴졌었어요. 그 말 자체가 쉬운 말이 아닌데 사실 이제 알고 보면 좀 어려운 말이 아닙니다. 이게 쉬운 말이에요. 여러분, 그 본성이라는 말은 그 본래의 성질이라는 뜻이, 뜻이에요. 본래의 성질. 물, 여러분 물 아시죠? 물? 물은 성질이 어떤가요? 누가 만약에 나한테 물어보면 뭐 잘 설명할 수는 없지만 어떤 성질인지는 알고 있어요. 그렇죠? 불은 어떤가요? 불. 불도 성질이 있죠? 예. 그래서 불의 성질은 우리가 어릴 때 한 번씩 배워요. 어떻게 배우냐 하면 한 번 대고 배워요. 그래서 우리 어린 아기들 이렇게 그 신기하니까 만지려고 막 이럽니다. 너무 신기하니까. 그러면 뭐 못하게 하고 뭐 붙잡고도 하고 그래도 떼를 쓰고 어느 날인가 이제 반드시 만져요. 한번 이제 그 손을 댄 다음에는 아, 이건 만지면 안 되는 거구나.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손을 갖다 대라 그래도 막 대라 그래도 안, 안 된다고 막 이렇게 <laughs> 떼를 쓰고 뭐 이제 울고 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하나님이 만드신 이 모든 것들에 아, 어떤 성질이 있구나. 그런 것들을 우리가 배워, 배워서 우리가 알고 있어요. 뭐 제가 이제 음식 중에는 그 음식 재료 중에 제가 제일 싫어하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무입니다. 무. 제가 어릴 때 무 먹어보면 무처럼 맛없는 게 없어요. 이게 무는 아무 맛이 없어 보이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그거를 깎아가지고 저희 누이들은 이제 그 무 깎아가지고 째겨가지고 너도 먹고 나도 먹고 또 저도 줘요. 저도 맛있다고. 그래서 저는 그 한 입, 한 입 먹는 순간에 실망해요. 배처럼 생겼는데, 생긴 건 배처럼 생겼는데 무가 너무 맛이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그 무가 참 맛있는 게 그 왜 생선 조림 있잖아요. 생선 조림을 할 때 맨 밑에 무를 깔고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무는 맛이 없는데 맛이 없는 대신에 그 조림의 그 생선과 간장의 그 맛을 막 이렇게 받아들여 가지고 생선 조림에서 생선보다 저는 무가 더 맛있어요. 그래서 어디 가가지고 생선 조림을 먹는데 무가 없으면 굉장히 섭섭해요. 예. 그러니까 생, 그 무는 자기의 본래의 맛이 좀 부족하지만 그 대신에 다른 맛을 이렇게 잘 흡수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 거죠. 우리가 이제 하나님 만드신 것들을 보면 모든 것들이 어떤 특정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걸 그걸 알게 됩니다. 사람도 어떤 본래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 성경이 말씀하는 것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게 어떤 분들이 이제 물어봐요. 목사님, 목사님, 사람은 하나님은 선한 분인데 사람은 왜 이렇게 악한 것입니까? 물어봐요. 여러분 한번 둘러보세요. 정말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얼마나 악합니까? 요즘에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한참인데 야, 그 수십만 명의 청년들이 죽임을 당하고 사상, 사상을 당하고, 특히 이제 우리 북한 청년들도 거기에 그 몇만 명이 가서 지금 그 어려움에 처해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도대체 왜 그러는 건가요? 도대체 뭐 때문에 그러는 건가요? 예. 여러분, 일본 사람들, 우리가 일본 사람들을 뭐라고 하는 이유가 있죠. 어, 특히 이제 유한, 종군 위안부 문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심각하죠. 예. 수십만 명의 그, 그 여성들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없어요. 여성이라고 하면 성인처럼 느껴지니까. 종군 위안부로 끌려갔던 사람들은, 어, 십이 세에서 주로 십육 세까지였어요. 십이 세부터 십육 세까지 소녀들, 여자아이들이에요. 여자아이들이 수십만 명의 여, 여, 여자아이들이 이제 짐짝처럼 전쟁터로 끌려갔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아프고 모진 일을 경험을 했는데 그들은 전장을 옮겨다니면서 계속 끌려다녔어요. 그리고 이 수십만 명의 그 여자아이들은, 어, 대부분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예. 그래서 그것이 또 돌아온 사람들도, 어, 이제 마치 죄 지은 사람처럼 그런 모든 일을 숨겼어야 했고 정말 그 억울함을 하소연할 때도 없었어요. 예, 여러분, 이런 일이 대명천지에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까? 예, 여러분, 일본 사람들 뭐라고 하고 있습니까? 지금 일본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합법적인 매춘이었다, 그렇게 주장합니다. 합법적인 매춘이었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일본 사람들은 그런 사실 자체를 잘 알지 못해요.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나 그런 사실을 아는 사람들도 그걸 왜곡시켜가지고 이제 합법적인 일이었다. 예, 정말 이게 두 번 죽이는 일이겠죠. 그러니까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정말 사람으로서 할 수 있는 일인가요? 그런 일들을? 예, 왜 이렇게 악한 것인가요? 사람은 왜 이렇게 악한 것인가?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러면 좀 괜찮나요? 여러분, 그 우리나라에 이제 북한에 보면, 어, 북한, 북한에서 정말 너무나 이렇게 참혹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탈북민들이 지금 한 삼만 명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 계셔요. 한국 국민입니다. 삼만 명쯤 들어와 계시는데 이분들은 이제 북한에 대하여 우리나라 사람보다 분노 게이지가 천 배는 높아요. 천 배. 뭐 우리 북한의 삼부자 있잖아요. 삼부자. 예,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지금 김정은이죠. 예, 이 삼부자에 대한 분노 게이지가, 왜냐하면 그들은 경험한 사람들이잖아요. 그 안에서 경험한 사람들. 그래가지고 분노 게이지가 한 제가 이제 말이 천 배지 만 배, 십만 배는 높아요. 얼마나 높은지 몰라요. 왜냐하면 어, 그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것은 아, 우리가 속았구나. 우리를 속이고 있었구나. 이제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아, 정말 북한, 북한의 우리 동포들이 너무 불쌍하다. 이제 그런 게 있어요. 너무 불쌍하다. 그래서 그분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 이제 하나원이라고 하는 곳에 이제 우리나라 국정원에서 운영하는 하나원이라는 곳에서 정착 교육을 받아요. 들어오자마자. 근데 이분들이 들어올 때는 막 마음을 졸이고 온대요. 아, 우리나라에 가서 이렇게 좀 뭔가 어려움을 겪, 당하면 어떡하지? 우리를 환영해주지 않고 이렇게 매몰차게 그렇게 하면 어떡하지? 그런 생, 불안함 때문에 마음을 막 졸이고 온대요. 마, 마음을 졸이고 오는데 어, 이제 아침에 일어날 때 이제 그 방송이 흘러나오는데 어떤 분들은 그 말을 듣고 많이 운대요. 뭐 이렇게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환영합니다. 그런 따뜻한 말 한마디에 그렇게 눈물이 난대요. 그리고 제일 놀라는 게 이제 그 식사를 하러 가지 않습니까? 식사를 하러 가면 식판 하나씩 주고 이렇게 밥을 먹도록 하잖아요. 근데 처음에 밥 먹을 때는 산더미처럼 싼대요. 이게 단 한 번 기회다. 이게 산더미처럼 싸서 먹는데 그 이틀, 이틀 지나고 삼 일 지나고 사 일 지나고 계속 보니까 두 번 먹어도 되고 세 번 먹어도 되고 아, 마음대로 먹어도 되는구나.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그걸 점점 알아간대요. 야, 이게 여기에서만 그런가 하고 이제 나중에 이제 알아보니까 야, 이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이런 세계적인 어떤 국가의 위상이나 또 그런 발전된 정도가 정말 어마어마하구나, 이런 것을 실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보면서 그렇게 많이 눈물이 난대요. 자기 고향 사람들, 자기 뭐 또 부모님이시라든지 어떤 친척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그렇게 많은 눈물을 흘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북한에 이천오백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지배 계급은, 지배층은 정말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뭐 얼마나 많은 독일의 고급, 고급 자동차들이 매년 북한으로 가는지 몰라요. 그리고 우리가 명품이라고 하는 그런 뭐 물품들도 굉장히 많이 북한으로 매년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너무 잘 살아요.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 이천, 이천오백만 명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간이 가장 비참한 것은 밥을 굶는 거예요. 밥을 굶는 거야말로 그보다 더 처연하고 더 비참한 그런 일은 없는데 거기 거의 이천만 명이 되는, 되는 사람들이 배부르게 밥을 먹을 수 없는, 제가 얼마 전에도 보니까 어, 주식으로 먹는 것이 뭐냐, 여전히 옥수수 밥을 배부르지 못하게 주식으로 먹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지금 이십일 세기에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말이 되는 것인가요?
왜 북한 사람, 북한의 그 지도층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들 배부르게 살고 있, 있지만 그러나 그렇게 굶주리고 그렇게 많은 어, 그런 사람들, 아픔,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을 왜 이렇게 버려두고 있는 건가? 우리는 정말 그걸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게 너무 악하게 느껴져요. 너무 악하게. 왜 인간은 왜 그런 것인가? 그러니까 사람은 왜 이렇게 악한 것인가? 근데 여러분, 뭐 그러면 우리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우리도 별로 괜찮지 않습니다. 뭐 히틀러라든지 뭐 일본 뭐 종군 위안부회 때 사람들 끌어갔던 그 사람들이든지 아니면 북한의 뭐 그런 억울한 일을 만드는 사람들이든지 뭐 우리들도 성경은 말씀하기를 아무런 차이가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냥 다 같은 죄인이에요. 그냥 우린 좀 더 괜찮은 사람인 것 같잖아, 그렇죠? 아, 저, 저, 저놈, 저놈 까마귀 검다, 저놈이 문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까마귀 검다 하고 백로에 웃지 마라. 겉이 검은들 속까지 검을 쏘냐. 겉이고 겉이 희고 속은 검은 놈은 너뿐인가 하노라. 뭐 이렇게 말을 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게 그것입니다. 성경은 어, 뭐 우리가 겉으로 어찌하든지 간에 우리의 속은 다 똑같다는 것입니다. 뭐 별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왜 이렇게 된 것인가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 때 애초에 그렇게 악한 존재, 그렇게 모진 존재로 우리를 만드신 것일까요? 네, 우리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우리 전도서 칠 장 이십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앞에 띄워주니까 자, 자, 우리 시 내가 깨달은 것은 오직 이것이라. 곧 하나님은 사, 하나님은 사람을, 원래 이 말이요, 내가 깨달은 유일한 한 가지다, 이 얘기예요. 솔로몬이 말할 때 이것이 내가 이 세상에 깨달은 유일한 것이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다고요? 정직하게 지었다. 이 말이 야샤르라고 하는 말인데 올바르게 지었다, 똑바르게 지었다, 의롭게 지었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냥 정직하게 지었다 이렇게 하니까 좀 뜻을 알, 알기 어렵지만 이 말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람을 지을 때 악한 존재로 지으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순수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뭐 의롭고 그리고 존귀한 존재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이 만드신 것입니다. 여러분, 아담 한 사람을 만들 때 저도 만드시고, 할렐루야, 여러분도 다 하나님이 그 안에서 다 창조하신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창조하셨다고요? 정직하게, 다시 말하면 아름다운 존재, 순수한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사람들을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근데 왜, 왜 이렇게 된 건가요? 사람이 왜 이렇게 약해졌습니까?
우리가 그 악해, 악한 이유가 성경에 나오는데요. 우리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이거 읽어보고 좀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이게 왜 이제 사람이 왜 이런 존재가 되었냐 하면 사람은 죄를 지음으로 죄를 지음으로써 사람의 하나님이 지으신 사람의 어떤 성질이 변질되었다는 거예요. 사람의 성질이 뭐 어떻게 되었다고요? 변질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순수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지으셨어요. 그리고 아주 그 아주 그 존귀한 존재로 지으셨어요. 근데 사람은 어 우리가 선악과를 먹고 범죄했을 때 사람은 이 모든 사람은 뭔가 이 변질이 됐어요. 변질. 여러분 그 음식을 처음 만들 때 음식을 처음 만들면 보기에도 너무 맛있어 보이죠, 그렇죠? 냄새는 어떤가요? 냄새도 맛있어 보이잖아요, 그렇죠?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근데 처음에 음식은 그렇게 먹기도 좋고 보기도 좋고 냄새도 좋은데 이게 곰팡이가 슬고 부패하면 보기도 흉하고, 그렇죠? 냄새도 정말 너무 이상하고 도저히 사람이 먹을 수 없는 것이 되고 말지 않습니까? 그게 뭐냐 하면 부패되고 변질된 것입니다. 사, 하나님께서 사람을 처음 지으실 때는 순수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지으셨는데 사람들은 부패하고 변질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은 아, 목사님 그래도 뭐 그런 곰팡이 쓴 음식에 비교합니까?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예, 그보다 심해요. 우리 한 구절 더 예레미야서 십칠 장 구 절 한번 읽어봅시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이를 알리오마는. 예, 여러분 곰팡이 쓴 음식보다 예, 사람의 영혼, 사람의 영혼은 그 부패 정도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심하다고 돼 있습니다. 예. 이 만물 중에 가장 부패하고 가장 보기 흉하고 혐오스러운 것이 뭐냐? 그게 바로 변질된 사람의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그게 가장 혐오스럽고 가장 보기 싫고 그렇게 변질되었다고 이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 로마서 팔, 요한복음 팔 장 읽었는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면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이렇게 말하죠. 마귀와 동일, 완전 똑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다.
마귀와 똑같은 성질을 가진 것으로 우리가 그렇게 변질되었다고 요한복음 팔 장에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거짓과 미움, 자, 거짓과 미움 해봅시다. 시작. 거짓과, 예, 거짓이 가득하고 미움이 가득한 존재. 이렇게 우리 인간은 변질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이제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이제 이것을 다시 회복시키고 다시 아름답게 하고 본래의 모습으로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예. 우리가 이 세상에서는 그런 방법을 찾을 수가 없어요. 어떤 분들은 그래, 뭐 고행을 통해서 사람이 부처가 될 수 있다? 예, 고행을 통해서 부처가 될 수 있다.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지까지 고행을 통해서 부처가 된 사람 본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저는 제 평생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 많은 사람들이 지금 부처가 되기 위해서 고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고행을 해도 부패된 영혼은 바꿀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가 뭐 어떤 분들은 뭐, 어, 뭐 몇 년 동안 누워서 잠을 자지 않습니다. 그냥 앉아서 삽니다. 그게 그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그의 영혼을 뒤바꿀 수 있는 능력, 그런 아무 힘이 없는 것입니다. 뭐 우리가 뭐 이 세상에서 어떤 인간의 노력과 어떤 지혜와 어떤 문명으로 인간의 영혼을 바꿀 수 있느냐? 인간의 영혼을 바꿀 그런 힘과 능력이 없어요. 방법이 없습니다. 그리고 또 뭐 전능하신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냐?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다 동원해도 이것만큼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원래가. 예. 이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찾으신 단 한 가지 방법이 있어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뭐냐 하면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는 것밖에 없어요. 자, 뭐를 주시는 것밖에 없다고요? 예, 하나님의 생명. 여기 이, 이 사람의 영혼을 뒤바꾸는 방법은 한 가지 길밖에 없어요. 이건 하나님의 능력으로도 안 돼요. 뭐 사람의 노력으로 턱도 없고 어림도 없고 이거는 뭐 도저히 그 뭐야 전혀 가당치도 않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제 사람들은 자기의 그 마음을 영혼을 바꿔보려고 노력을 해요. 애를 씁니다. 근데 그걸로는 안 돼요. 그게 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거치고 속검은 자, 그 외식하는 사람이 되고 마는 거예요. 그 글로, 그걸로 사람의 영혼이 변하진 않아요. 사람의 영혼이 변하는 한 가지 길이 성경에 제시되었는데 하나님이 사람으로 세상에 오셔야 하고, 할렐루야, 그 하나님께서 자기의 영원한 생명을 주심으로써만이 사람의 영혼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유일한 빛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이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마침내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가 누구세요? 네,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그가 자기의 영원한 생명을 주심으로써 그 영원한 생명은 사람의 영혼을 완전히 뒤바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성경이 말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성경은 우리의 영혼의 변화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영혼의 변화. 자, 우리 아까 읽은 우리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읽어봅시다. 십칠 절, 십칠 절. 시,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라고요? 예, 새로운 피조물이다. 왜 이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셨다는 뜻이에요. 우리 겉모습은 똑같은데 너희의 영혼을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하셨다는 뜻이에요. 자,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그 이전 것은 뭐예요? 마귀랑 똑같은 성질을 가졌던 부패하고 가증스러운 죄인된 그것은 이제 없어졌어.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뭐 겉모습은 똑같은데 우리의 속사람은 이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서 변화를 받은 줄로 믿습니다. 예, 그 얘기를 지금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 한 구절만 더 우리 읽어봅시다. 우리, 어, 우리 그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 우리 많이 읽은 말씀인데 한 번 더 읽어봅시다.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뭘 받았다고요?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렇게 지으심을 받았다, 이것도 창조예요. 그러니까 우리 속사람의 변화에 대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 하면 다시 태어났다고도 하지만 새롭게 창조되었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옛날에 부패되고 보기에 가증하고 하나님의 진노의 자식이었던 그 옛사람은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자, 하나도 남지 않았다. 시작. 머리카락도 없다. 시작. 할렐루야! 없어요. 이전 것은 다 지나가고 없어요. 하나님이 새롭게 창조하신 우리는 다 새로운 사람들입니다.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셨냐 하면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높이 달려 그 고통을 참으시고 그 생명을 주심으로써 그 생명 안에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여러분, 두 번째 방법, 세 번째 방법이 있다고요? 네 번째 방법, 다섯 번째 방법이 있는데, 아, 하나님 보실 때, 아, 이 방법이 제일 좋을 것 같아서 그 요 방법으로 하자, 그러신 것이 아니라 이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유일한 빛이에요. 우리 모든 인간이 살 수 있는 유일한 빛은 바로 예수님의 영원한 생명뿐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 여러분, 사람이요, 병고침을 받잖아요. 막 좋아해요. 하나님 이렇게 큰 능력을 행하시다니. 암이 없어지고 뭐 굽은 것이 펴지고 너무 좋아해. 그래도 또 죽어요. 여러분, 병고침 받아도 죽습니다. 주, 여러분, 우리가 확실히 믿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죽는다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다 죽어요. 뭐 어떤 분은 그래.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 기적적으로 이런 뭐 물질을 주셨다고 그래요. 주셨어도 그것도 없어져요. 물질 계속 있는 게 아닙니다. 그것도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영혼을 변화시키시는 이런 새로운 창조는 영원히 변치 아니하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참된 이적이요, 마치 기적과 같은 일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기적 같은 일이에요. 그러나 이것은 어, 우리가 뭐 치유를 받든지 이 땅에서 기도응답 받든지 이런 것과는 차원이 다른 것입니다. 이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사랑이요, 영원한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원래 성경의 은혜, 신약 성경에서 은혜라는 말을 쓸 때는 뭐 우리가 뭐 병고침 받았다, 뭐 우리가 기도응답 받았다 이런 말에 신약 성경에서는 은혜라는 말을 잘 쓰지 않아요. 신약 성경에서 은혜라고 하는 말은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분의 공로를, 그분의 주신 생명을 신약 성경에서는 은혜라고 부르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런다고요? 그것만이 영원한 은혜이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이런 은혜가 영원토록 여러분 가정에 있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우리 영혼을 변화시키는 은혜, 영혼을 새롭게 하는 은혜, 그 은혜가 우리 모든 자손들에게 충만하게 이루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제가 이제 좀 물어볼게요. 성경은 뭘 말하는 것이라고? 사람의 뭐의 변화? 할렐루야. 알긴 아는데 본성의 변화. 본래 성질이 있다는 거예요. 본래 성질이. 그게 순수하고 아름답게 지었는데 만물 중에 가장 부패한 것으로 변질되었다가 변질되었다가 이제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이제 다시금 새롭게 함을 입은 거예요.
할렐루야! 예, 제가 오늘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과 영원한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와 우리 모든 자손들은 그 은혜 안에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